다나 반갑습니다. 자, 델타포스 모바일. 오늘은 정찰병이 사용할 수 있는 총기 중에서 AUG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저는 정찰병 총기 그러면은 당연히 SG552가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AUG랑 SG552랑 번갈아 가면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AUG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최적 사거리는 긴 편이죠. 그래서 한 중거리용 총인 것 같고, 발사 속도는 느린데 중거리용 총이라서 그럴까요? 멀리서 쏘기에 발사 속도가 너무 빠르면은 탄소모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적당한 발사 속도, 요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상세 속성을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기본 데미지 사거리가 상당히 길죠. 그래서 약간 중거리에서 멀리서 지원을 하는 식으로 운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동 제어, 조작 속도, 안정성, 지향사격 정밀도, 상세 속성은 이렇게 나오고요. 자, 총을 한번 쏴보죠. 머리는 두 방이죠. 이런 식으로. 연사 속도가 그렇게 빠른 건 아닌데 원거리에서 쏘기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반동도 그렇게 심하진 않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오늘은 AUG를 한번 사용해 보는데 오늘은 루나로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갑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임계점이고 수비입니다. 자, AUG로 한번 수비를 잘 해보죠. 그 잡고. 와, 불. 안돼.
Got them pinned down.
오, 잡고. 우리가 장비로 수비를 잘하고 있네요. 여기. 오, 수비 엄청 좋은데? 아, 뭐야. 아이, 탱크가. 아이, 탱크가 막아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잡고요. 그냥 A에서 막을 기세인데. 잠깐만, 잠깐만, 뒤에. 아, 뒤에 뚫렸네. 자, A 뚫렸는데. 아하, 한 번 뚫렸네. 오케이, 3kill.
아하. 자, A는 뚫렸고요. 이제 B에서 수비해야 됩니다. 저는 길목에 화살. 오케이, 전기 화살. 와우. <laughs> 수류탄이 들어오네.
They sustained minimal losses. We need to keep defending the sector. The enemy in Objective Bravo 1 has been neutralized. The enemy has cleared Objective Bravo 2. Our forces have Be advised, enemy troops are attacking
아우, 요렇게 근접해서 붙으면은 집니다.
Combatant in Objective Bravo 2. The enemy has taken Objective Bravo 1.
오, 뭐야, 여기 엄청 많은데?
Bravo 2. Be advised, enemy troops are attacking Objective Bravo 2.
아이고, 뒤에 있었네. <laughs> 뒤에 엎드려 있었네.
The time of
아, 결국에는 B가 뚫렸네요. 자, 이제 마지막 C지요. 그런데 158장. 158장이면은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Than half of their troops. Maintain defensive lines.
지금 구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오, 난리 났네. 저 뭐야? 와야 돼. 저긴 뭐야? 화살, 폭탄, 정찰 화살.
Where are they hiding?
C1도 뚫려? 발소리. 자, 이제 50장 남았습니다. 50장만 막으면 되는데. C2가 지금 위험합니다. C2. C2로.
Enemy neutralized!
자, 37장. 자, C2는 다시 찾고. C2 앞에. 뭐야? 여기 벽이 뚫렸네. 오케이, 28장 남았는데 C1, C2 잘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점령된 구역은 없고요.
Got them pinned down! The enemy has taken objective Charlie 1. Keep alert.
자, 12장 요거는 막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 뭐야?
This is the final line of defense. Hold it at all costs.
자, 3장.
Smoke barrage ready.
오케이, 승리. 오, C지역에서 막아냈네요. 자, 최고의 분대. 자, 이번에는 42kill 17death. 자, 5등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정찰병 총기 AUG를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AUG가 약간 중거리용 총, 지원용 총이다 보니까 돌격병이 뒤를 뚫어서 막 kill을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약간 멀리서 화력을 지원해주는 그런 스타일로 해봤는데 나름 재밌습니다. 자, 저는 정찰병 총기 그러면은 SG552가 가장 좋을 줄 알았는데 AUG 돌격소총 괜찮은 총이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담바 안녕.
나왔다.